하얼빈 안중근 기념관 개관 일 주년을 맞아 의거 현장인 중국 하얼빈에서 한국 뮤지컬 영웅이 공연돼 현지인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.
안중근 의사의 마지막 일 년의 삶이 그의 의거 현장 하얼빈 무대에 올랐습니다. 안 의사의 꺾이지 않은 기개가 박진감 있는 음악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구현됩니다.
울림이 굉장히 그 사람을 그 심정, 심금을 채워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听学弟唱歌的时候也是，就是当时听起来特别震撼，因为明成皇后的事情也是让人特别有感触，然后所以都有点想哭的感觉。然后。
배우들이 중국어로 연기하는 부분을 추가해 현지 관객들에게 친절한 모습으로 다가섰습니다.
你这肚子还跟一起一样，像个 boss，越来越大了。
뮤지컬 영웅은 지난 이천구 년 한국에서 초연된 뒤 중국에서는 영웅 안중근이란 이름으로 처음 공연됐습니다. 제작사 에이콤은 앞으로 중국 시장에서 뮤지컬의 가능성도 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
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하고 협업을 해서 중국 소재를 개발한다고 그런다면은 앞으로 상당히 큰 시장이 중국에서 개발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안중근 의사의 영웅적인 삶은 뮤지컬로 중국에서 새롭게 태어나 중국인들이 안 의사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.